믿을 수 있나요? 여름 여행 성수기 한가운데 미국의 국제공항들이 이상할 만큼 한산해졌습니다. 분주한 발걸음 소리도 수속을 기다려 북적이는 풍경도 사라졌습니다. 모든 것이 마치 미국이 세계 여행 지도에서 플러그가 뽑힌 듯한 모습입니다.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왜 열 개 국제 항공사가 한꺼번에 미국에서 또 철수했을까요? 그리고 이 상황은 얼마나 조용하지만 심각한 침체를 예고하고 있을까요? 이번 영상에서 아기 독수리 채널은 여러분과 함께 데이터, 관점, 그리고 지금까지 공개된 적 없는 이야기들을 따라가며 항공업계 역사상 유례없는 탈출을 추적합니다. 한때 꿈의 목적지였던 미국이 왜 점점 잊힌 땅이 되어가고 있는지 그 이유를 함께 파헤칩니다. 여행산업은 한때 세계를 미국의 심장 가까이로 이끈 문이었다. 많은 사람들은 여행을 단순한 휴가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미국에게 여행은 경제와 국가 정체성의 핵심 축 중 하나였습니다. 팬데믹 이전 여행 산업은 매년 이조 일천억 달러 이상을 벌어들였고, 이는 미국 지디피의 칠 퍼센트 이상을 차지했습니다. 뉴욕의 택시 운전사, 마이애미의 호텔 직원, 작은 마을에서 홈스테이와 현지 투어 식음료, 의료 서비스로 생계를 잇는 사람들까지 주매 구백만 개 이상의 일자리가 여행 덕분에 유지되었습니다. 경제만이 아닙니다. 여행은 미국이 세계에 자신을 소개하는 창구이기도 했습니다. 그랜드 캐니언을 찾는 여행, 타임스퀘어의 오후, 뉴올리언스의 밤 음악 공연, 이 모든 경험이 도쿄에서 파리에 이르는 여행자들에게 미국을 사랑하게 만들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미국이 군사력뿐 아니라 수백만 명의 마음속에 자리 잡을 수 있었던 소프트파워였습니다. 어떤 산업도 여행만큼 사람, 문화, 경제, 국가 이미지를 긴밀히 이어주지 못합니다. 한 나라가 더 이상 여행자들에게 매력적이지 않다면 그것은 세계와 신뢰로 연결된 문이 닫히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비행기표의 문제가 아닙니다. 미국이 세계인의 마음속 중심에서 점점 멀어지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 지진, 플레이 항공, 아이슬란드. 한때 유럽과 미국을 잇는 가장 작은 다리로 불렸던 플레이 항공은 수많은 북유럽 젊은 여행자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레이캬비크에서 보스턴까지 단 구십구 달러부터 시작하는 티켓은 유럽과 미국을 더 가깝게 만들었고 손쉽게 다가갈 수 있는 꿈의 상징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삼월 작지만 경고음을 울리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아이슬란드의 저가 항공사 플레이 항공이 미국 노선을 예약 시스템에서 전면 삭제한 것입니다.
공식 발표도 작별 인사도 없이 그저 조용한 사라짐이었을 뿐입니다. 그러나 그 꿈은 이제 닫혔습니다. 유에스 Travel Association의 최신 보고서에 따르면 북유럽발 미국 방문객 수는 불과 일 년 만에 육십 퍼센트 이상 줄었습니다. European Travel Commission 조사에 따르면 북유럽 여행객의 칠십일 퍼센트가 미국 대신 캐나다나 일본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단순한 비용 문제가 아닙니다. 사회적 안전, 의료 서비스 품질, 출입국 심사에서의 대우 등 신뢰 자체가 무너졌기 때문입니다. 플레이 항공은 처음으로 용기 내어 물러선 회사였을 뿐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북유럽에서 시작해 전 세계로 번져가는 균열의 서막을 열었습니다. 플레이 항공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더 큰 압류는 국경 너머에서 서서히 퍼지고 있습니다. 미국에 가까운 이웃마저 미국에서 발을 빼고 있기 때문입니다. 북미의 철수, 에어캐나다 and 웨스트젯, 캐나다. 미국과 깊이 얽혀온 많은 나라들 중에서 캐나다는 특별한 이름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긴 국경선을 공유하고 언어와 문화도 비슷하며 경제와 여행 관계는 가족이라 불릴 만큼 긴밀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 캐나다의 두 대형 항공사 에어캐나다와 웨스트젯 이, 이 미국행 항공편을 사십 퍼센트 이상 대폭 감축한다고 발표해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특히 올랜도, 라스베이거스, 로스앤젤레스, 뉴욕과 같은 인기 노선이 대폭 줄었습니다. 역사상 처음으로 캐나다 국내선 항공편 수가 미국행 항공편 수를 넘어선 것입니다. 데스티네이션 캐나다의 조사에 따르면 이번 겨울 캐나다발 미국 여행 상품 예약은 오십삼 퍼센트 이상 감소했습니다. 반면 브리티시 컬럼비아, 노바스코샤 같은 국내 여행과 일부 유럽 여행 수요는 급증하고 있습니다. 원인은 단순히 캐나다인들이 가난해졌기 때문이 아닙니다. 이제 미국이 더 이상 신뢰할 만한 곳으로 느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관광지에서의 폭력, 노숙자 문제, 치솟는 서비스 요금, 미국 공항에서의 과도한 보안 검색과 불친절한 대우 등 여행 자체가 피곤해졌다는 것입니다. 캐나다는 철수를 선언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더 이상 가지 않을 뿐입니다. 그리고 이 침묵은 그 어떤 작별 인사보다 무섭습니다. 이웃이 조용히 등을 돌린 것만으로도 충분히 불안한데 유럽의 외면은 미국에 훨씬 더 심각한 경고가 되고 있습니다.
유럽 주요 항공사들의 우선순위 변화. 루프트한자 and 에어프랑스. 수십 년간 유럽과 미국을 잇는 든든한 다리였던 루프트한자와 에어프랑스 케이엘엠은 대서양 횡단의 핵심 항로에서 언제나 중심 역할을 해왔습니다. 프랑크푸르트, 파리에서 뉴욕, 시카고, 휴스턴, 마이애미로 향하는 항공편은 글로벌 연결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 초 두 대형 항공사는 미국행 항공편을 삼십 퍼센트에서 최대 사십오 퍼센트까지 감축한다고 동시에 발표했습니다. 그 대상에는 한때 전략적 우선 도시로 불리던 노선들도 포함되었습니다. 이유는 재정난이 아니라 글로벌 전략 재편 때문입니다. 미국 대신 유럽발 항공편은 이제 아시아로 집중되고 있습니다. 도쿄, 서울, 방콕, 델리가 새로운 중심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아이에이티에이의 데이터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유럽발 미국행 승객 수는 이십사 퍼센트 감소했지만 유럽 아시아 노선은 이천십일 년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아시아 시장의 매력 때문만이 아닙니다. 미국은 이제 비효율적인 목적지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높은 운영 비용, 불안정한 연료비, 비싼 공항 인프라 비용, 까다로운 입국 절차, 그리고 사회적 리스크까지. 에어프랑스의 한 베테랑 기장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때는 프랑스 승객을 뉴욕까지 태우고 가는 게 꿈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도쿄 노선으로 배정될 때 마음이 더 편합니다. 시위도 없고 도난 사고도 없고 모든 것이 스위스 시계처럼 돌아가니까요. 미국은 더 이상 중심이 아닙니다. 유럽의 새로운 전략 지도로 보면 미국은 이제 예산이 남으면 갈 수 있는 옵션일 뿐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적어주신 도시 이름 하나하나가 이 큰 그림을 더 선명하게 완성해줍니다. 아시아의 외면, 제스타 호주. 한때 미국을 열렬히 사랑한 시장이 있었다면 그것은 바로 호주입니다. 시드니, 멜버른, 브리즈번에서 수십만 명의 호주 여행객들이 매년 미국 서부로 날아가 디즈니랜드, 라스베이거스, 캘리포니아 해변, 햇살 가득한 하와이 섬들을 즐겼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 초 호주 최대 저가 항공사인 제스타 항공은 미국 노선 전면 중단을 전격 발표했습니다. 시드니발 로스앤젤레스, 샌프란시스코, 호놀룰루 노선은 호주와 미국을 잇는 핵심 연결망이었지만 예약 시스템에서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사라졌습니다. 제스타가 설립된 이후 미국 노선을 한 건도 운영하지 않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호주 관광청에 따르면 미국을 방문한 호주인 수는 불과 십팔 개월 만에 육십칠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반면 일본, 한국, 베트남 같은 아시아 지역은 두 배 이상 성장했습니다. 예의 바르고 지출 규모가 크며 충성도 높은 호주 여행, 여행객들이 조용히 방향을 바꾼 것입니다. 원인은 단순한 항공료나 물가 상승 때문만은 아닙니다. 시드니 모닝 헤럴드가 진행한 독립 설문조사에 따르면 팔십 퍼센트의 중장년층이 미국에 다시 가고 싶지 않다고 답했고, 칠십 퍼센트가 입국 심사가 너무 까다로워 스트레스를 받았으며 육십 퍼센트 이상이 긴급 의료비 부담을 가장 큰 걱정거리로 꼽았습니다. 한 은퇴 부부는 이렇게 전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엘에이에 갔을 때 여권에 아시아 도장이 찍혔다고 세관에서 두 시간을 붙잡혔어요. 범죄자 취급받는 기분이었죠. 그 여행은 불쾌한 기억으로 남았고 그게 마지막이었어요. 호주에게 미국은 단순한 시장이 아닙니다. 미국은 이제 교양 있고 안정적이며 지불 능력이 높은 어느 여행지나 탐내는 고객층을 잃고 있습니다. 더 나쁜 점은 호주인들이 불평조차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저 조용히 다른 곳으로 떠날 뿐입니다. 국제 친구들이 떠나갈 뿐만 아니라 이제 미국 내부에서도 지역 사회와 연결되어 있던 국내선 항공사들이 하나둘씩 손을 떼고 있습니다. 국내의 내전, 젯블루, 유나이티드 그리고 국내 항공사들. 위기는 외부에서만 오는 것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오 년 미국은 국내에서도 전례 없는 규모의 노선 축소를 목격하고 있습니다. 미국 항공사들이 오랫동안 지켜온 지역 사회에서조차 발을 빼기 시작한 것입니다. 젊고 친근한 이미지로 사랑받았던 젯블루 항공은 뉴욕 시러큐스, 매사추세츠 우스터, 미주리 캔자스시티, 캘리포니아 프레즈노 등 국내 열다섯 개 공항에서 전면 철수를 선언하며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는 젯블루 역사상 최대 규모의 네트워크 철수였습니다. 곧이어 미국의 연결 상징과 같았던 유나이티드 항공도 아이오와, 네브래스카, 사우스다코타, 미주리, 위스콘신 등 중부 지역을 중심으로 서른 개 이상의 국내 노선을 중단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매달 천이백 편 이상의 항공편이 사라지고 이는 약 백만 명의 승객이 직접 연결망을 잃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이유는 이천이십이 년 대비 사십일 퍼센트나 오른 연료비, 만성적인 인력 부족, 높은 운영비, 그리고 수익성 부족입니다. 돈이 안 되는 곳은 버려진다는 것입니다. 그곳이 수백만 미국인이 사는 곳이라 해도 말입니다.
젯블루의 한 은퇴한 기장은 담담히 이야기합니다. 예전엔 작은 마을 공항에 착륙하면 마을 사람들이 다 나와서 맞아줬습니다. 이제는 그 비행들이 사라져버렸고 설명할 수 없는 허전함만 남았어요. 미국은 한때 어디든 날아갈 수 있는 나라라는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하늘만 바라보며 기다려도 더 이상 익숙한 비행기는 오지 않는 곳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사회적 파급 효과. 항공편 한 노선이 사라진다는 것은 겉으로 보기엔 단순해 보입니다. 그러나 특히 오지나 외곽 지역에 사는 많은 미국인들에게 그것은 그들이 나머지 나라와 연결될 수 있는 마지막 끈이 끊어진다는 뜻입니다. 일리노이 주 스프링필드, 노스다코타 주 파고, 켄터키 주 파두카 같은 곳에서는 항공사들이 철수하면서 관광산업을 넘는 더 큰 파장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마을 병원에 제때 도착하지 못하는 외과 의사, 학교에 다니기 위해 대학 도시로 이동할 수 없어, 없어 학업을 포기하는 학생, 다른 주에 사는 손녀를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만나지 못하는 할머니. 항공편이 없다는 것은 곧 기회가 없다는 뜻입니다. 기회가 없다는 것은 이동과 연결을 통해 만들어졌던 아메리칸 드림이 미국 안에서부터 무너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한 은퇴 교사는 이렇게 털어놓았습니다. 예전엔 덴버에 있는 딸을 보러 비행기로 한 시간이면 갔어요. 이제는 저렴한 비행기를 타려면 여섯 시간을 운전해야 합니다. 이젠 그런 여행을 할 기운이 없어요. 이 단절은 지디피 통계에 잡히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미국 사회를 지탱하던 접착제를 서서히 부식시키고 있습니다. 작은 지역사회가 고립되고 잊혀지며 점점 침묵 속으로 사라지고 있는 것입니다. 재정, 경제적 영향. 한때 여행산업은 미국의 연간 이조 일천억 달러 이상을 안겨주며 거의 구백만 개가 넘는 직간접 일자리를 뒷받침해왔습니다. 그러나 지금 해외와 국내 여행객이 잇따라 발길을 끊으면서 그 경제 엔진은 심각한 타격을 입고 있습니다. 북유럽 여행객만 등을 돌려도 미국은 연간 약 백억 달러를 잃게 됩니다. 미국 여행협회 추산. 한때 매년 이백이십억 달러를 가져오던 이웃 캐나다도 미국 여행 지출을 크게 줄였습니다. 현재 흐름이 계속된다면 해외 시장에서의 손실은 연간 오백억 달러를 넘어설 수 있습니다. 문제는 항공사만의 생존이 아닙니다. 플로리다, 네바다, 애리조나, 캘리포니아 같은 관광산업에 의존하는 지역들은 세수, 호텔 매출, 쇼핑몰과 레스토랑 수익이 크게 감소하고, 감소하고 있습니다. 미 의회 예산국 지보은 경고합니다.
국제 및 국내 여행 수요를 회복시키기 위한 긴급 조치가 없다면 관광 의존도가 높은 주들은 장기적인 예산 적자에 직면하게 되고, 이는 복지 축소와 공공투자 감소로 이어질 것입니다. 여행 산업이 무너지면 단순히 돈만 잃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택시 운전사부터 호텔 직원, 지역 교육 예산까지 지역 경제의 뿌리를 직접 위협하는 연쇄 반응입니다. 미국 관광 회복 해법. 미국은 한때 전 세계 관광의 상징이자 수백만 명의 꿈의 목적지였습니다. 그러나 불확실성과 글로벌 경쟁의 시대에 그 꿈은 점점 희미해지고 있습니다. 지금 필요한 질문은 왜 모든 것이 무너졌는가가 아니라 과연 미국이 다시 일어나 새로 시작할 수 있는가? 입니다. 그 답은 yes입니다. 미국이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다면 말입니다. 무엇보다 비자 발급 절차를 전면 개혁해야 합니다. 몇 달씩 기다리고 긴장된 인터뷰를 거친 뒤 이유 없이 거절당하는 일은 해외 여행객들을 지치게 만듭니다. 일본, 한국, 캐나다 같은 나라들은 이미 입국 절차를 디지털화하여 처리 기간을 칠 일 이하로 단축했습니다. 둘째, 공항 이용료와 각종 추가세를 줄여야 합니다. 특히 국제선 항공사들에 대한 비용 부담을 낮춰야 노선 재개를 유도할 수 있습니다. 셋째, 미국의 이미지를 재건해야 합니다. 여행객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화려한 슬로건이 아니라 안전하고 친근하며 방문할 만한 진정한 가치에 대한 신뢰입니다. 마지막으로 미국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여행 산업은 단순한 수치가 아닙니다. 그것은 감정이고 연결이며 경험입니다. 여행객이 더 이상 환영받고 있다고 느끼지 못한다면 그들은 조용히 떠나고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불과 몇 년 만에 한때 전 세계가 꿈꾸던 나라가 세계 관광 지도에서 서서히 지워지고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전쟁 때문도 자연재해 때문도 아닙니다. 그것은 신뢰의 작은 균열, 여행 경험의 피로, 그리고 이 땅이 세계를 맞이하는 방식의 문제 때문입니다. 열 개의 국제 항공사가 연이어 노선을 끊고 미국 내부의 지역 사회가 자국 항공사들에 의해 버려지며 수많은 충성스러운 여행객들이 불평 한마디 없이 등을 돌릴 때, 이것은 단순한 산업의 위기가 아니라 연결과 환대를 자랑하던 국가에 대한 경고이자 깨달음입니다. 여행은 단순한 캐리어나 여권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감정입니다. 열린 마음입니다. 한 나라가 세계와 나누는 이야기입니다. 미국이 그 자리를 되찾고 싶다면 변화는 작은 친절에서부터 다시 시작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 속 여정을 통해 함께 생각할 거리가 있었다면 저희 아기 독수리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데이터만이 아니라 깊이와 감정, 그리고 커뮤니티의 목소리가 살아 숨쉬는 다음 이야, 이야기들로 함께 떠나봅시다. 당신이야말로 이 연결된 그림의 일부입니다. 다음 여정에서 다시 만나요.